안녕하세요 여러분, 살림이에요. 여러분, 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오늘 날씨도 너무너무너무 좋아가지고요. 저는 니트를 입고 약속에 갈 거예요. 이거 입어야겠다. 아니, 이게 뭔 일이래요, 여러분? 이 니트에 이 보풀 보이세요, 지금? 아, 이거 어떡하면 좋아. 지금부터 저랑 보풀을 빨리 쉽게 제거하는 법 배워보러 가실까요? 바로 이 보풀 제거기를 이용하는 건데요. 보풀이 일은 자리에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보풀이 제거가 됩니다. 여기 안에 보풀이 안에 들어왔어요. 근데 누구나 집에 이렇게 보풀 제거기를 갖고 있지는 않잖아요. 그쵸? 집에서도 늘상 쓰는 용품으로 보풀 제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비법은 바로 눈썹 칼입니다. 니트의 결 방향대로 이렇게 보풀을 제거를 해줄게요. 생각보다 굉장히 쉽게 보풀이 제거가 되는데요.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이게 칼이 너무 잘 들어서 이만큼이나 보풀이 제거가 됐어요. 보이세요, 여러분? 니트들을 좀 더 빨리 보풀 제거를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있지요! 그 비법은 바로 짠! 면도날입니다. 면도기가 날이 너무 선 건 안 되고요. 좀 이제 닳아서 버려야 되는 거. 지금 한 10초 했는데요. 이 얼마나 많이 됐는지 한번 볼까요? 보이세요? 보풀이 이렇게 많이 일어났어요. 이런 식으로 면도기로 보풀 제거하셔서 아주 깔끔한 니트를 입으시길 바랍니다. 꼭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꼭 함께 해주세요.